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동시에 같은 사건을 보고 있음에도 서로의 생각이 다름을 경험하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가 다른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의 눈이 있고 육신의 눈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눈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의 눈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는 사람의 눈이 있고 하나님의 눈이 있음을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보는 눈도 서로 다릅니다. 세상을 보는 눈도 다릅니다. 현실을 바라보는 눈도 다르고 역사를 보는 눈도 각기 다릅니다. 이와 같이 누가 무엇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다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로 구 절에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에 만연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바라보는 눈도 사람에 따라서 각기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바이러스에 의한 전염병은 언제부터 있었을까요? 전염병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세상에 있어 왔을까라는 생각에 좀 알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그 답은 성경에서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는 비씨 약 천오백 년경에 살았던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애굽의 바로 왕에게 내리고자 하셨던 온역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칠 장 십오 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사는 동안 이미 그 땅에 있었던 악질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질병이 발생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애굽 바로 왕의 경우에서 보듯이 인간의 교만이 온역을 부르게 되는 하나의 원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로 육십이 절에는 성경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이 모든 질병의 원천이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전염병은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육십이 절의 말씀에서처럼 그 백성의 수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았을지라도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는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에 그 땅에 있었던 온역으로 인해서 불과 삼 일 동안 그 땅의 백성 칠만 명이 죽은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시작된 흑사병에서는 삼 년여 동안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칠 절 십일 절 십오 절로 십팔 절에는 앞으로는 세상에도 여러 재앙들을 포함하여 많은 사람이 죽게 될 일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전염병을 어떻게 좀 피해갈 수는 없는 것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희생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몇 나라들을 예로 들면서 사람이 질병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염병이 오는 것은 사람이 막을 수 없습니다. 병을 겪으면서 인간의 수단이 동원될 수는 있을지언정 출현하는 전염병은 과거에도 막지 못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라 일컫고 있는 이 시대에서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그 어떤 질병의 나타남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질병을 가져오는 분, 그것을 몸에 들어붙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신명기 이십팔 장 육십 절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질병을 막아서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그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비록 질병을 마주하게 되었을지라도 시편 구십일 편 이 절로 칠 절에 말씀하신 대로 염병에서 건지실 수 있는 하나님, 재앙을 막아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다는 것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대신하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것을 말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영생의 생명을 주신 예수께로 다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전염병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그 안에서 보호받기를 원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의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